죄송합니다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 좀 주세요. 네. 오! 오! 오. 이야. 한 표가죠. 지한 씨가 는데 한 표고. 그 네. 그쪽은 또 누구 는데가 한 표죠? 윤미 씨는 아니었는데. 윤미 씨가 한 표였나? 이거 버리가 나빠. 자체 플레이라서 네, 이게 가능해요. 우리는 <laughs> 우리가 다 하는 거예요. 우리 누가 해도... 저희는 내용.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예. 미래 내용 작가님한테 물어봐도 돼요. 태훈 <laughs> 네, 가, 가 돌려봐 돌려. 이따 아? 여기 들켰어요. 들켰어요. 여기 분홍색 여기 보여줘. 목줄 분홍색 있어. 아직네. <아니, 웃음> 일단 미쳤어. 확실해? 네 확실해. 요 봐. 와, 저 승자 맞았어. 확실. 감이 좋네. 근데 왜 자기 연애를 못 해? 그러니까. 그러니까요. 자, 아, 이... 그럼 여신 폭격기 맞지. 진짜. 로 <laughs> 하시겠습니까? 지한 씨. 이... 지한 씨. 예? 지한 씨. 어? 뭐야? 뭐야? 어? 이게 뭐예요? 뭐야 이게? 이게 뭐야? 아 이거 뭐야? 갑자기요? 이게 뭐예요? 야, 이 야. 아, 이게 뭐야? 이게 끝이에요 이제? 아 이게 뭐야? 잠깐만, 아, 어. 아 이게 계속 하는구나. 야 이게. 아. 한번지 파일 하나 더더 더, 더 아, 있다. 아. 근데 지한 씨는 세찬 씨 뽑았거든요. 아. 세찬 씨는 약간 자기가 예상을 했을 수 있단 말이지. 지한 씨가 날 뽑았다. 뽑았을 것이다. 근데 데리고 경환이가 데리고 가니까. 야이거 진짜 말 그대로 헬파티네 헬파티. <laughs> 헬파티 헬파티 오픈. 오저 아직도 충격중인데요 그니까.